야, 등교해?
응. 네, 안녕하세요. 시한폭탄입니다. 네. 아, 제가 오늘 친구랑 할 건데요. 잠시만요. 제 친구가 들어왔네요. 나도 초대했어.
계속하기.
아, 야, 먼저 시작할게, 나. 아, 경우 빨랑 들어와야 돼. 지금 2명 남았거든?
이거 어떡해? 어? 어떡하냐고. 개인 설명? 개인 변경?
잠깐만요, 잠깐. 야, 다음 판에, 다음 판에. 네, 죄송합니다. 네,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얼음땡이야? 폭탄 감정 모드, 폭탄 모드. 폭탄 모드야?
아니. 제가 안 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안 하는 줄 알았거든요. 아, 안 하는 줄 알았는 걸, 네, 제가 아무 말도 안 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좀비워 지금 레벨이 3이거든요? 전 얘를 따라갈 겁니다. 왜냐? 제 친구이기 때문에. 나 붉은 물약 내가 먹을 거야! 아, 나 젠장. 아, 아니, 뭐, 다 가는구나. 제가 좀비고를 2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래, 체육복이다. 빨랑 잡아라! 저놈 잡아라! 인간의 승이네요.
제가 다른 게임으로도 뵐 거니까요. 네. 이 마크나 그런 걸로 하지만 않을 거고요. 다른 게임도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봤는데! 너 걸렸어. 이성준, 너 걸렸어, 너. 아, 얘 언제 먹었대? 잠깐만요. 아, 제 시한폭탄이 아니, 아, 죄송합니다. 제 BJ가 아니라 그냥 시한폭탄인데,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 제 닉네임 바꾸겠습니다. 됐어!
크크. 시흥시옷 크크. 시흥시옷.
조용히 해라, 경건아. 제 동생이 있기 때문에 좀 조용히 좀 하라고.
형아, 나 두 개 눌러.
어? 못 봤다! 잠시만요. 아, 이게 업데이트가 돼 있더라고요. 아, 인간의 승리다. 제가 이제 이 게임을 하고, 이제 동생이랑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끝내도록 할 건데요. 이 게임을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동생이랑 한 번 하고, 친구랑 한 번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 뭐냐? 아! 아, 얘 뭐야? 아, 나 진짜. 보드라이더. 오케이.
지금 제 동생도 일단은 이 좀비고를 하고 있는데요. 얘 진짜 잘하는데, 이거 레벨 10인데. 살려줘라, 친구야. 안 돼! 잠깐만요. 이렇게 나오는 애요. 지금 이 친구는 제가 영상 찍고 있다는 자체를 아마 모를 거예요. 그냥 뭐 걔는 뭐 하나보다 생각하는데 저는 친구랑 할 때만은 제 계속 찍습니다. 좀비고는. 동생이랑 할 때랑. 나 안 찍는 날도 있죠 뭐. 저 63빌딩. 제 친구죠. 그냥 뭐 저는 뭐 가만히 있죠.
5, 4, 3, 2, 1.
일단은 이렇게 친구랑 하는 건 마쳤고요. 그 다음에
나랑 뭐야?
이렇게 해서 일단 들었는데요. 얘는 뭐 다른 게임에 들어가 있대. 야, 빨랑 들어와라.
빨랑 들어와라, 동생. 잠시만요. 한 명 나가시죠. 원 나가셈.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야, 빨랑 들어와, 빨랑. 야, 줘봐. 얘, 이거 알림창. 아씨. 아, 죄송합니다. 이게 게임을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좀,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이건 레이븐이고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이거 할 때 좀 레이븐은 안 합니다, 제가. 삭제할까 말까 좀 생각 중인데. 너 들어왔네.
나 아직 안 됐어. 왜 안 돼? 봐봐. 안 떠, 이게, 형아.
깨미시.
아, 빨리 좀 해라.
깨미시.
아, 나 아직 못 들어갔어. 자, 진짜 이거 짜증나네, 갈수록.
핸드폰이.
됐냐?
아니, 아직. 아니, 몇 시간째 욕을 하고 있어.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이 판만 마치고 저는 그냥 나가도록 하겠고요. 그냥 뭐 나가죠, 그냥 뭐. 이상 시한폭탄이었고요. 지금 마지막까지 동생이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막 인사해.
네.
지금
곽정근입니다.
아니 마지막에 그 안녕히 가세요 뭐 이런 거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 동생도 지금 핸드폰 때문에 뭐 속이 탔습니다. 네, 이상 시한폭탄이었고요. 네, 구독, 추천, 댓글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안녕. 네, 이상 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계속 말하는데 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